어쩐지 잘한다 했다. 얼굴이 약간 좀 이렇게 철면 피어서. 누구한테 하는 얘기지 지금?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도 관계자 참여 유튜브 촬영, 오늘은 두 번째 시간. 그래서 어, 오늘은 전년도 이천이십일 년이죠. 이십일 년도 어, 인증제 우수운영기관 네, 선정된 우리 울주군 중부 청소년 수련관, 네, 울산에 있죠?
네.
네, 울산에 있는 우리 수련관에 계시는 우리 어, 청소년 지도사 홍희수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같이 어, 우수 운영기관 한번 우수 운영 사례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울주군 중부 청소년 수련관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 그리고 자기소개까지 포함해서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청소년이 미래를 꿈꾸는 공간. 어, 울주 중부청소년 수련관은 울산 울주군 구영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청소년들이 현재를 즐기며 미래를 꿈꾸는 터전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고자 어, 청소년들이 어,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다양한 청소년 활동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청소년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또 다각적으로 다양한 동아리 활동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학교 단체로 수련관에 방문해서 다채로운 또 청소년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함께 제공하고 있고요. 또 아이들이 학교에 가 있는 시간 동안 이용되지 않는 유휴시설들을 활용해서 지역 주민들을 위한 문화강좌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더불어서 청소년들이 상시적으로 와서 이용할 수 있는 놀이 공간인 열린마당 그리고 북카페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저는 울주 중부 청소년 수련관에서 아이들과 함께 만나고 있는 청소년 지도사 홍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반갑게 또 환영드리고요. 어, 우리 보니까 많은 활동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울산에서 이렇게 청소년 활동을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어, 지금 울산 지역에는 조금 최근에 그래도 수련관이나 청소년센터라는 이름으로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음.
다양한 청소년 활동들을 좀 많은 친구들에게 제공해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어, 두 번째 한번 질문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울주군 중부 청소년 수련관은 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나요?
어, 저희 수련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운영 시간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매주 월요일 그리고 신정이랑 명절 연휴를 제외한 모든 날에는 다 운영하고 있고요. 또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기후환경과 관련해서도 어, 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좀 그런 부분에서 아이들에게 조금 더 많은 것들을 제공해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니, 수련관 저는 이거 처음 봤는데요. 키오스크를 통해 가지고 어, 한 시간 이용료 이렇게 천 원 받으면서 거기 있는 활동, 어, 공간이나 이렇게 장비들을 쓸 수 있는 거죠?
네. <laughs> 음. 음. 맞아요. 이제 아이들이 이제 현장으로 와가지고 그냥 저희 수련관 내에 있는 키오스크에다가 그냥 현장 발매해서 이제 한 시간에 천 원의 이용료를 내게 되면 어, 열린마당이라든지 아니면 뭐 실내체육 활동장이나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을 어, 이렇게 대여해주는 형태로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열어두고 있습니다.
네. 오, 재밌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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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너무 편하다. 진짜 신세계인데요? 그러면은 우리 수련관에서 작년도에 어, 우수 운영기관으로 인증제도, 청소년수련활동 인증제도 우수 운영기관이 선정이 되셨는데 어떤 활동들을 좀 보유하고 계신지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음. 네. 현재 유지 중인 그 인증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 스팀으로 만나는 미디어 literacy, 그리고 다이나믹 드론 레이싱, 선사인의 선물, 어, 그리고 나도 크리에이터 유튜버, 크로마키 활용법, 이런 사 차 산업과 관련된 것들도 있고요. 아이들의 지역 역사와 관련된 어, 내용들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좀 새로운 배움에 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좀 체험이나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손을 만지거나 이렇게 좀 실습하는 형태의 프로그램으로 많이 운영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아, 네.
네.
네 개, 네 개의 인증수련 활동 총 보유하고 계신데, 작년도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우수 운영기관 선정 그, 어, 되실 수 있었던 게 제 생각에는 아마 네 개 프로그램이, 어, 코로나 시기에도 불구하고 운영이 다 잘 됐을 것이다. 한 번씩은 됐을 것이다.
음, 네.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네.
네, 이렇게 한 번씩은 어쨌든 운영을 했었고요.
네.
그리고 또 저희 수련관 같은 경우에는 그 조금 인기가 많은 혹은 아이들이 조금 많이 이렇게 대기로도 이렇게 신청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이, 삼 회 정도 더 이렇게 또 운영, 운영을 하기도 했고, 어, 최대한 이제 그 코로나 시대에 아이들이 사실 여가 시간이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이렇게 제약이 되다 보니까 저희 수련관에서는 좀 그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하면 해소할 수 있을까, 아이들한테 어떤 것들을 제공할 수 있을까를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좀 그거 일환으로 인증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했던 것 같아요.
음. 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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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음. 아, 네. 그 코로나 시기에 많이 어, 활동이 어려웠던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어, 많은 활동들을 잘 운영을 해주셔서 대단히 뭐 감사하기도 하고, 네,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많은 인증수련 활동 중에서 기관을 대표한다고 생각하시는 인증수련 활동, 어, 하나와 우-, 운영 방법 간단하게 소가, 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아무래도 그 최초로 인증을 받은 스팀으로 만나는 미디어 literacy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사실 최근에 청소년들의 희망 직업에도 이런 인터넷 방송 진행자, 유튜버가 순위 안에 등장하기도 하고 또 개인들이 제작하는 일 인 방송 콘텐츠들이 어, 굉장히 많아지고 또 그런 것들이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어, 청소년들이 이제 아무래도 미디어 보급률이 많아졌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혐오나 차별을 담은 콘텐츠들이 조금 청소년들에게 무분별하게 노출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 때문에 어, 그런 이로 인해서 생겨나는 다양한 사회 문제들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생각해서 어, 청소년들이 좀 자기주도적으로 어, 미디어를 구성하고 기획하고 촬영하는 것들을 통해서 좀 공공적인 미디어를 직접 제작해 보면서 어, 창의적인 사고를 좀 배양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으로 개발하신 프로그램입니다.
네네. 음. 음.
네.
네.
네. 스팀으로 만나는 미디어 literacy 같은 경우에는 그 스팀 기법들을 활용한 제, 영상을 제작하거든요.
음.
두 개를 완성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 이제 하나는 스팀 기법 중에 하나인 그 스톱모션 기법을 활용해서 그 클레이로 울주군을 상징하는 랜드마크 그리고 상징물 등을 만들어서 울주군의 지역 홍보 영상을 제작하고 또 다른 하나의 영상은 그 드론 촬영 기술을 익혀가지고 저희 수련관을 홍보하는 영상을 제작하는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그 청소년들이 메이커 그리고 드론 기술을 좀 융합해가지고 어, 활용해서 지역사회 청소년들이 직접 참여하는 활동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음.
이렇게 아이들이 만든 완성한 영상 같은 경우는 저희 수련관 내부의 홍보 티비에서 지속적으로 좀 송출을 하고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지역 주민들과 청소년들한테 또 공유가 되기도 합니다.
네, 어, 우리 스팀으로 만나는 미디어 literacy 이렇게 인증수련 활동 한 가지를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네, 우리, 어, 클레이 통해서 이렇게 스톱 모션 기법을 통해서 이렇게 홍보 자료도 만들어 보고, 그다음에, 어, 드론 기술 융합한 또 메이커 활동 뭐 여러 가지들을 아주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저희도 배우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어, 우리 인증 수련 활동 말고 이제 많은 프로그램이 있는데 우리 기관의 운영 담당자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인증 수련 활동의 메리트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음. 인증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이제 학부모님들이랑 청소년들이 그 개발의 근거가 좀 명확하잖아요. 인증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뭐 청소년의 요구라든지 뭐 사회적인 이슈라든지 예, 이런 것들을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어, 내용의 유익함과 그리고 지도자들의 전문적인 수준을 또 확인을 하시고 또 활동장이 좀 안전하다는 것을 이렇게 인증을 받은 활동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학부모님들이나 청소년들이 확인하고 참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이제 또 다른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과는 좀 차별화된 메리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그렇죠. 발달 특성, 필요성, 네, 네, 네네. 음, 네, 음,
또 활동에 참여만 하더라도 이제 여성가족부 장관명으로 된 활동 확인서까지 발급받을 수도 있고 다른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에 비해서 또 한 가지를 더 얻어가는 활동이라고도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 현재 장관 명의 활동 기록 확인서가 제공이 되고 평생 그거를 원하면은 언제든지 출력 가능하게끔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 저희가 이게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활동 운영 물품 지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올해 좀 마, 마스크 같은 것들, 방역 물품들 좀 지원을 했고요.
예. 예. 네, 네. 음. 네.
저희 쪽에서 보험을, 보험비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보험비 지원이라든지, 어, 또 운영 담당자 선생님들 뭐 교육 지원, 뭐 여러 가지를 좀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저희 인증 받으시면은 나무 현판도 지금, 예, 드리고 있죠.
어, 맞아요.
네, 이어서 우리 많은 기관에서 인증 수련 활동을 신청하고 운영하고 있는데, 어, 우리 전년도 대표 우리 최우수 기관으로서, 어, 기관의 운영 담당자로서 우리 다른 우리 선생님들에게 우리 제도 운영에 대한 꿀팁이 있다면 또 어떤 거?
네. 네. 아, 사실 꿀팁을 잘 모르겠는데.
네. 아, 그리고 뭐 센터에도 계셨었으니까 뭐 여러 면에서 지금 뭐 전문가시죠.
아, 네. 예. 아유, 아닙니다. 저희 그냥 인증 프로그램이 사실 신청이 사 년까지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인증 프로그램을 신청할 때 그 너무 오랜 기간으로 신청하지 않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지도자분들마다 뭐, 뭐 이렇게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 이제 너무 오랜 시간 동안 하게 되면 그때그때 청소년들의 요구라든지 이런 분위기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담아서 운영하기가 조금 힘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기간 동안 이제 계속 일 년에 한 번씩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네. 음,
저는 이제 좀 짧게 그냥 그때그때 아이들의 요구에 맞는 프로그램을 한 이 년 정도로 적절하게 하고, 뭐 더 이제 필요하다고 하면 여전히 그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고 아이들한테 요구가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또 연장 신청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하시는 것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네. 인증을 받으면 사후관리 분야도 좀 중요한 부분이고, 어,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약간 또 어려운 점 있으셨다면, 네, 편안하게.
<clears throat> 네. 음. 네, 아무래도 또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일 년에 꼭 일 회를 운영해야 된다는 게 있으니까 사실 저희 수련관이나 다른 수련시설에서도 인증 프로그램 외에도 다양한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을 상시적으로 또 기획하고 준비하고 운영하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증 프로그램의 유효기간을 좀 챙기는 게 조금 쉬운 듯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물론 반응이 좋거나 뭐 대기 신청 많은 활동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번, 일 년에도 여러 번 할 수는 있지만 이제 어떤 정해진 기간 내에 운영해야 한다는 게 조금 부담으로 느껴질 때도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예, 왜냐면 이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또 홍보하고 또 신청을 받고 막 운영을 하고 이런 과정들을 모두 수행하려면 또 적지 않은 시간이 좀 필요한데 그 기한이 막 코앞에 다가와서 약간 어, 벌써 이렇게 됐네?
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막 준비를 하게 되면 어, 조금 당황스러울 때도 많죠.
음.
촉박하기도 하고.
맞아요.
<laughs>
저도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 일 년에 한 번 왜 운영을 해야 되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게 저희가 인증 수련활동이 인증 신청하시고 어, 인증 받고 이 과정들이 모두가 무료잖아요. 예산이 투여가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인증 프로그램 만들면 최소 일 년에 한 번 정도 운영을 해주세요. 이런 내용인데, 그럼에도 조금 그게 이제 장치를 걸어 놓으니까 부담스럽긴 하죠.
음. 그쵸. 이제 연초에 이렇게 계, 계획을 해놓았음에도 불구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예, 하다 보면 또 이렇게 그게 막 이렇게 촉박하게 느껴질 때도 있어서.
네, 네, 그렇죠. 맞아. 특히나 코로나 때. 네. 네.
네.
맞아, 맞아.
<laughs> 네.
아, 그게 진짜 장단이 있습니다. 또 어쩔 때는 요거 없으면은 운영 아예 안 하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쨌건 저희가 항상 체크하면서 시대에 맞게 저희도 좀 제도에 반영해 나가면서 앞으로 좀, 그래서 없어졌으면 좋겠다고요?
네. 음. 네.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네, 네, 아예, 아예 한번 물어봤습니다.
음, 아니고.
그냥 농담으로.
네. <laughs>
그러면은 인증 신청하고 또 유지하면서 아쉬운 점이 좀 있다면 혹시나?
아, 사실 예전에 비해서 그 인증 프로그램을 신청하는 방법이 정말 간편해졌잖아요.
네.
시스템도 많이 안정화됐고, 또 그래서 원활한 신청이 좀 가능한데, 그래도 이제 다른 사업들도 있다 보니까 이제 청소년들의 어떤 즉각적인 요구에 따른 인정, 인증 프로그램을 이렇게 개발하기가 좀 힘들 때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인증 프로그램으로 인증받기 위해서는 뭐 이런 근거 자료나 뭐 안전점검표, 재직증명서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챙겨야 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개발하는데 좀 많은 시간이 소요돼서 그 신청 버튼을 이렇게 하루에 팍 쓰고 탁 누를 수 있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음. 아, 맞아. 음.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한 번에 해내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 좀 그런 것들이 아쉽긴 했는데, 이제 그래도 활동장을 등록해두고 또 그거를 불러오는 그런 절차도 생겼잖아요.
음. 네. 네. 음. 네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사실 많이 편리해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제 기관에서 하는 것들이 워낙 이제 막 많다 보니까 이제 개발이나 신청에만 좀 집중할 수 있는 여유가 없어서 신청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간소화돼서 신청하기 많이 편리해지기는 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중부 청소년 수련관이 수련시설 종합평가를 받으셨나요? 한번? 이 십구 년도에 생겼으니까.
어, 저희, 예, 아직은, 네.
그죠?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런, 이게 수련시설 종합평가에서 최우수나 우수를 받으시면 그 활동 환경 부분이 가름이 돼요.
네네네네. 네. 그쵸, 그쵸.
그, 그래서 어, 다른 우수나 최우수 기관들은 프로그램 부분에 집중해서 인증 신청하시면은 어, 조금 더, 더 수월하게 갈 텐데, 기관이 신규 시설이어서 데이터가 아직 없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우셨을 건데 운영 잘 하시니까 종합평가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아유, 네.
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조금 더 쉬워지시지 않을까.
네.
네, 생각을 합니다. 한 두 가지 질문 정도 남았는데 우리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도에 혹시 바라는 점이 있다면?
네. 네.
네.
네. 사실 그 많은 청소년 지도사 선생님들도 공감을 하시겠지만 또 수련관을 아는 단골 친구들이 있잖아요. 자주 참여하는. 그래서 그럴 때 그 인증 프로그램에도 많이 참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인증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와 그 영상을 매번 똑같은 걸 너무 많이 보거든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막 노래를 따라 불러요.
<laughs> 하긴 인증 제도를 항상 소개하는 영상을 봐야 되니까.
네, 네. 그래서 애들이 막 노래도 따라도 막 부르고 이러니까 이제 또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그거 다 전에 봤는데 안 보면 안 돼요?
아, 네. 아, 음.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조금 당황스러울 때도 있었어요.
네, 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증 프로그램, 저희 이제 기관에서도 아, 그럼 인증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는 선생님별로 뭔가 소개 방법을 달리 해볼까?
네, 음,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인증 프로그램별로 또 다른 것들로 소개해볼까?
음, 네,
이런 세-, 고민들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마 그 진흥원에서 조금 바쁘시고 힘드시겠지만 이 인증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영상의 종류를 조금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 이제 만약에 한 네다섯 가지의 인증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기관에서 이렇게 각 프로그램별로 한 개의 영상씩 소개를 하는 것도 네.
음, 네, 네, 네네, 네, 어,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지역 청소년이 어, 계속 참여를 할 거니까 인증 프로그램을.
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 들으면서 아, 이거 클레이 같은 걸로 인증 제도 소개 영상 만들면 되게 재밌겠다 이런 생각 해봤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저희도 적극 반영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활동 결과로 저희가 아이들이 그 여성가족부 활동 확인서를 받아보잖아요.
음, 음. 네, 네, 네네, 아,
근데 이제 교육부랑 연계해서 아이들의 진로나 진학에 조금 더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체계가 갖춰지면, 어, 정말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전에는 이 부분이 교육부 쪽 나이스 연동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지금은 좀 끊겨 있는 상태인데 저희도 조금 더 노력을 해서 향후에는 좀 더 반영될 수 있도록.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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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 그래도 요즘 학교 연계 활동이나 이런 부분들이 인증제도 그 내용들이 조금은 들어가는 거는 같, 같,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세상의 별, 또 미래의 희망인 청소년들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신다는 어, 말을 봤어요, 홈페이지에서.
음. 네, 네.
네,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세상의 별인 우리 청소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마 그 모든 청소년 지도자들이 그렇겠지만 정말 청소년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이 사회에 잘 적응해서 또 건강한 주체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아이들이 자신의 역량을 키우고 발휘하기 위해서는 또 우리가 해야 되는 역할은 어떤 것일까? 그리고 지금 아이들이 필요한 것은 어떤 거고 또 어떤 방법으로 지원을 해야 할까라는 것들을 어, 항상 청소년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청소년만 생각하는 이런 어른들이 주변에 있으니까 뭐 친구들이 그 학원이나 학교에 지쳐서 시간적인 여유가 없더라도 조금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청소년 활동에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가져달라고 부탁하고 싶습니다.
어, 주변에 있는 수련관이나 문화의 집, 그리고 청소년 센터 뭐 이런 곳들은 언제든지 막 들어가서 놀아도 어, 청소년 지도사들이 늘 환영해 주실 거니까요. 어, 망설이지 말고 들어가서 즐기고 놀라고 어, 말해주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한번 본 문구가 있는데 참 인상적이라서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어, 당신이 가고 싶은 길이 있다면 그곳은 가도 되는 멋진 길이다 라는 문구였습니다. 어, 청소년들이 원하는 길, 그리고 가고 싶은 길을 어, 걱정하지 않고 눈치 보지 않고 그냥 일단 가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길을 갈 때 또 함께 갈 사람이 필요하다면 아마 주변에 어, 어른들이나 청소년 지도 선생님들이 기꺼이 되어줄 테니까 함께 하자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청소년 수련활동이라고 하면은 인증제 화이팅 같이 함께 해주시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네. <laughs> 네.
네, 청소년 수련활동 화이팅!
인증제 화이팅!